처음 하는 컨텐츠인데 어떤 거냐면 유저분들이 참 구진과 우리 공모 랭커 형님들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여러분께 대리만족을 시켜드리고자 새로운 컨텐츠를 좀 생각을 해왔어요. 어떤 계정이냐, 우리 베르나님의 계정입니다. 예, 공격 모드 1등, 지금 현재 오버롤 207이신 1조의 구단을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공격 모드 1등을 달성하셨던 베르나님 계정에 들어왔고요. 랭크 2등에 위치하고 계시고 오버롤 1등인 우리 큰손형님의 계정에 들어왔고요. 팀을 한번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라인업은 벤제마 8진 10강 63특훈, 밀러 8진 10강 63특훈, 별돈 8진 10강 63특훈, 이토 준야 8진 8강 63특훈, 그 다음에 루카 모드리치 8진 9강 63특훈. 가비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니에요? 가비 8진도 신기한데 아키텍트 수부가 21이신데? <laughs> 잠깐만요, 이거 기존 수부는 그렇다 치는데 이거는 신규 수부가 아니었나? 신규 수부가 왜 벌써 21이시지? 와, 페이스가 300 <laughs> 페이스가 300 나오는, 네, 가비고요. 8진 9강 63특훈입니다. 페이스 300, 민첩성 305네요. 민첩성 305. 와, 미쳤다. 가속 323, 드리블 325, 볼 컨트롤 310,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풀백 바란 8진 9강 63특훈, 그다음에 필립람, 이거 오버롤 120짜리 아니에요? 120짜리 7진이셨구나. 페이스가 302, 수비가 300 찍히네요. 마크 스탯이 무려 344인데 이거 포지션 파괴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제가 포지션을 파괴 안 하고 스탯을 한번 보겠습니다. 포지션 파괴 안 하면 352 찍히네. 결정력, 슈팅력도 웬만한 분들의 그 선수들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슈팅력이 244, 결정력 230이네. 이거 그냥 스트라이커에 써도 되겠다. 그 다음에 뭐 노미니 리디거 8진 10강 63특훈과 칸셀루 8진 9강 63특훈인데 메인은 이거예요. 돈나룸마가 무려 9진입니다. 그것도 키퍼 9진입니다. 이거 제가 그래서 혹시 여쭤봤어요. 이거 사신 겁니까? 이거 직접 사신 거예요? 라고 여쭤봤는데 붙이신 거랍니다. <laughs> 직접 만드셨다고 하고요. 도전하신 횟수는 무려 몇 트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를 몇 트 도전하셨을까? 진복권을 키고 계속 도전을 하셨대. 12트, 34트는 솔직히 그 정도의 고급 진복권은 모으기가 어렵죠. 총 도전하신 횟수는, 네, 정답이 나왔습니다. 15트 들어간 고급 진복권만 300개. 총 그러면은 고급 진복 교환권만 3000개가 들어간 돈나룸마 구진입니다. 예. 코인만 해도 10번 교환할 때마다 2천만 코인인데 그럼 300개니까 6억 코인을 먹었습니다. 6억 코인과 총 3000개의 진복권을 먹은 돈나룸마 구진 10강 63특훈이고요. 야, 스탯은 진짜 기깔나네요. 반사신경 342, 다이빙 323, 위치선정 311, 핸들링 294. 그 다음에 뭐 여유로 갖고 계신 거는 얼토츠 벨링엄 7진 9강 63투콘을 여유로 갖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슈바인슈타이거 6진 8강 60투콘을 갖고 계십니다. 강화는 재료는 많이 없으시네요. 네, 재료는 지금 많이는 없으신 상황이시고요. 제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전수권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런 형님들이 보통 옛날 스페셜 찬스투를 되게 많이 돌리셔가지고 전수권이 되게 많으시거든. 많이 없으시네. 전수권이 1000개, 각성 전수권이 1000개고요. 그 다음에 강화 전수권이 1200개. 진복권 얼마나 있으신지 봅시다. 초급 진복권 얼마나 남으셨는지. 초급 진복권 6500개 남으셨고요. 중급은 많이 안 나오셨어요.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필립람 7진을 도전하시면서 중급도 어느 정도 사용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저 정도 갖고 계시고요. 아무튼 지금 현재 서버에서는 오버롤 1등이신 분이십니다. 또 궁금한 게 있긴 하다. 로고. 아, 3등은 안 하시네. 1등이나 2등까지는 괜찮은데 3등은 안 하시는 것 같고요. VIP는 뭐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VIP는 뭐 볼 필요가 없죠. 딱지는 이렇게 갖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분께서 이제 저한테 맡겨주신 거는 제가 계정 탐방을 좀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써주신 그대로 읽겠습니다. 제가 알차게 쓰는 스타일이라서 어린 친구들 크게 구경할 거는 없을 것 같고 어차피 TP는 계속 모아야 해서 소소하지만 20만원짜리 스페셜 찬스와 37,000 FV 효율 좋은 팩깡 부탁드립니다. 절대 크게 준비해 주신 거 아니고요. 소소하게 스페셜 찬스 12,000개와 37,000 FV를 준비를 해주셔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소소하네요. 예. 37,000 FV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TP를 많이 먹어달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야발토끼 하나만 가고 그 다음에 34,000 FV 남는데 34,000 FV로 이거 가자. 이거 일단은 야발토끼 일단은 믿어볼게요. 응, 그딴 거 없었고요. 잠깐만, 이거 까면은 33,000 FV니까 15번 까면 1700 남거든? 이거 두 개만 까자. 이거 두 개만 재물한다 생각하고, 뭐야 이거. 카메룬? LW? 마네? 이거 세네갈인가?
응, 어림도 없어.
네, 카메룬이었고요. 3개씩 5번 까자. 3개씩 5번 깔게요. 3개씩 5번. 갑니다. 오케이! 자, 전광판이고요. 세르비아. 아, 막시모비치야? 시작부터 막시모비치? 그래도 사진이라서 이거는 나쁘진 않네. 오! 둘 다 사진 나왔네. 그래도 에릭 다이아나랑 막시모비치 나왔고요. 6000 FV 써가지고 40억? 40억 정도 나왔고 갑니다. 이지하게 월리오 앞에다 월돈 7진 가죠. 아, 그거 좀 너무 쉽기는 하죠. 크로아티아 LM 리바코비치. 오! 아, 리바코비치 116이구나. 리바코비치 사진. 그럼 자카리아는 팔리잖아요. 팔리는 것들만 나왔네. 3개 갑니다.
나오긴 하는 것 같은데? 오, 또 선수다. 아이씨. <laughs> 자카인가요? 자카리아네. 오케이, 오케이. 자카리아 나왔고. 찌찌맨 또 나왔네. <laughs> 그치? 약간 내 머리의 원상인 거지. 세네갈이야. 이번에 확실히 너무 아쉬운데. 아, 걔 안 팔려요? 어? 중국 방석 아니야 이거? 잠깐만, 중국 방석 선수가 나왔고요. 미패가 있는데? 아, 차베스인가? 그 친구인가? 아, 하모스 116짜리 사진 나왔고요. 오, 그래도 가격 나쁘지 않네요. 아, 제가 일반 모드 좀 해봤어야 되는데 이미 충분히 영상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 좀 직접 플레이는 어려울 것 같고, 아무튼 오늘 베르나님 계정을 한번 들어와 봤고요. 우리 공격 모드 1등이시고 현재는 이제 2등을 하고 계시는 베르나님 계정에 들어왔고, 다음에는 다른 공격 모드 랭커시면서 구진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좀 특이한 카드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의 계정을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베르나님 VIP clan 항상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잘 되시고요. 베르나님도 잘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설날이신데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